<clears throat> 5부 째고 지금 해설은 덜덜이 가고 있고.
아, 새벽을
시작하자. 왜,
나 동영 같이.
아니 지금 어디 이게 어딘지 모르겠네.
아, 그 여기 바로 앞에 들어가는 거. 나 지금 모르겠네.
자, 저희는 지금 불닭볶음면 하러 가겠습니다. 지금 둘이 열심히 플레이할 거니까 애들 모자르더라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워커 얘 나중에 한다고?
건네주죠, 건네주죠. 들어가.
어?
배터리 갈 거야.
윌로리. 좀 쉬었다 가자. 자, 여러분, 어어. 잠깐만, 어떡하지? 오늘,
온다, 온다, 온다.
어떡하지, 나부터?
시작.
나? 처음부터. 형이 말한 대로 할게.
아직 아직.
어, 깜짝이야. 아, 방금 뭐죠?
지금 주인공이 지금 생각이 일어나가지고.
아, 환각이야? 야, 이거 뭐, 야, 애시라, 내가 지금 힘들어 죽겠거든. 실망시키지 마, 지금. 아, 지금 미치겠네. 어? 싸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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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경.
이걸 어떻게 하라고? 줘봐, 줘봐. 이거 내가 먹어. 나 이거 보고 따라해야지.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지금. 나 지금. 잘 자라 우리 아가 앞에가 뒤통수. 아, 너무 뜨거워. 아, 나는 그렇게 했겠지 사실. 아니다. 남자는 패기가 있어야 돼. 가자, 가자. 지금 시청자들이 수만 명의 시청자들이 보고 있어. 그냥 난 남자니까 남자처럼 패기 있게. 엄마야, 제가 잘못했어요. 예, 예, 앞으로? 여기? 좋았어. 워커가 안 쫓아온다고? 리로리. 지금 나도 지금 당황하지 않고 진정한 다음에 다시 도전을 하는 거야. 그쵸? 나 지금 BJ하고 지금 고멤들은 지금 불닭볶음면을 끓이고 있고, 저 지금 미친듯이 지금 미치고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제가 겁이 많죠. 아니요? 갑시다. 나는 패기가 있어야 돼. 패기가 있어야 돼. 패기가 있어야 돼. 남자는 패기야. 나라따따따따. 당황하지 않고 자라빠빠를 들면서 가면 돼요. 따따라따 난 나는 가면서 나는 가면서 가나. 아버지, 아버지 괜찮아. 진정해. 어? 워커들이 돌아다니고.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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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에이, 깜짝이야. 여기 근처에 피규어가 있다고? 여기 근처에 피규어가 있다고? 아이씨.
반짝반짝 거리는 거 잘 안 보여. F 누르고 어디 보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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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이거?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이거구나. 져서 달립시다. 따라타타타나나. 남자는 팩이다. 달려라 달려라라 고고제여 나나나나나 태권브이. 아이고 씨. 잠깐만요.
이게 이 동해달라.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엄마.
그렇게 하든 그렇게 하든 기다려. 문설기, 문설기.
문설기?
문설기 하면 K 230번.
일단 여기 안전하게 있고 문설기 가가지고 여러분 못 읽은 거 이거 재미없으니까 이거 읽고 계세요. 자, 어서 보자. 뭔데? 아버지. 아, 배터리 아니고 배터리예요. 배터리. 아, 발음이 좋죠. 형 이거 제니 이거 안 되는데?
눌렀어.
아, 주여, 저한테 왜 이런 미친 쓰르바라시.
뭐 할 때
아, 살려주세요. 추천주자 매너 채팅 의리 의리. 네. 배터리 배터리. 오케이 보겠어. 들어오는 길 기억하세요. 어디 보자. 이건 꼭 외워야 돼. 워커들이 걸리면 도망가야 합니다. 두 명의 워커가 로밍을 두고 있어요. 아니, 여기 바꿔요. 네네네. 여기 퓨즈가 하나 있네요. 갓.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심심하죠? 네. 이거 들고 노세요. 시간도 좀 걸리겠지만. 그래서 아, 그냥 빨리 달리라고. 엄마야 나 살려. 나나나나나나나나 따따따따다 태권브이 노래 듣던 이거 나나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버지.
응? 봤던 거 아니야?
좀 스킵할까? 됐어.
이게 들어온 거.
이제 여길 들어간단 말이야. 아, 진짜 짱나게. 오케이. 요렇게 들어와서 일단 두 번째 좋았어요. 여러분, 제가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아, 나 어쩔 수 없어. 나 지금 미치고 죽겠단 말이야. 제가 지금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달리자, 달리자. 네, 지금 어딘지 다 알고 있어. 네, 지금. 네, 방금 지금, 네. 어디 뭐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내가 지금 쫄아 죽겠어. 내 지금 야, 누구요? 누구형 안녕? 자유라면님? 엄마야. 안녕하세요. 당황하지 않고 무시를 하면서 피규어가 어디 있는지 찾아봅시다. 여기 있네. 여기네요. 그리고 천천히 뒤를 보지 말고 자라빠빠 그대 아니. 자, 나나나나나 제공부요 나나나나나 제공부이 노르는 이거는 나라다다다 빠라짜빠라. 자, 안전해졌습니다.
그냥 대놓고 본 거 아니지?
네? 봤는데요? 대놓고 봤는데요?
솔직히.
따라따 나 여러분 추천가제 자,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고요. 네, 지금 이 얼굴은 덜덜이입니다. 네, 아주 미남이죠? 죄송합니다. 윌로리 윌로리 됐어. 갑시다. <laughs> 형 너무 무서워.
내가 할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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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요, 남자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됐어. 다시. 그래서 하나 남았어요. 됐습니다. 여러분, 네, 공약 안 봐요. 저 같은 거 남자는 공약을 보는 게 아니야. 어디 보자. 빼꼼. 됐습니다.
반짝반짝
어? 일단 반짝거린다고? 기분 탓일까요?
뒤로 가.
위로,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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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거? 근데 왜 뒤로 가라는 거야?
뒤로 가. 중간에 거기 말고.
어디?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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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한번만 봐주세요. 잘못했어요. 아, 나 지금, 아, 형, 나 지금 심장이 벌컥벌컥 하고 있어, 지금. 나 지금, 아, 나 지금, 아, 힘내기 지금, 힘내기는 지금 무슨 소울까 하고 있어요. 나 지금 미치겠 죽겠는데요. 네, 알아?
신기하지.
지금 웃음이 나올 때가 아니에요. 지금 이제 저한테 심각하다고요. <laughs> 아이고. 이따 가라고요? 자, 여러분. 지금 시작하기 전에 추천과 절찬 한 번씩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4개 늘어났네. 오.
아저씨 이상한
네, 죄송합니다. 시작할까요?
응?
시작할까요? 네?
누가 보면 나도 몬다고 생각했다.
네, 알고 있어요. 자,
와,
시작합시다. 아니요, 아니요, 남자는 패기가 있어야 돼요. 한 번만. 좋았어요.
아, 내가
좋았어요. 여러분, 일단은 따라따라따라따. 오른쪽 갔다 이쪽 아니야? 왜?
켜봐, 켜봐, 켜봐. 켜봐. 이거 뭐야?
일로?
봤어?
아, 여기 한 번도 안 갔어.
그럼 여기 가야지.
아, 나 어떻게 배터리도 없는데. 형, 잠깐만. 하나 어디 있는지 아나?
제발.
너도 하나는 한 건 해야지.
이미 했어. 이미 한 번 했어.
아니야, 한 가지가 남아있어. 지금 시청자들, 잠깐만, 잠깐만. 중간 거 나. 형, 중간 거 어디 있었는데, 중간 거.
대놓고 보지 말라고, 이씨.
에?
어때?
맞아, 어차피 못하는데. 형, 중간 거 어디 있었어요? 지금 후걸 보고 있잖아요, 후. 전. 아.
이건 네가 해야.
아니요, 누기 형은 못해. 아니요, 이건 나만 할 수 있는 엄청난 비결이었어.
여기 아니잖아.
아까 여기 갔다 왔지. 이쪽.
아, 이쪽 안 갔다. 이쪽 한 번도 안 갔다.
저 한 번도 안 갔어?
응, 한 번도 안 갔어. 아, 거기 있네. 오케이, 가자. 아버지, 제가 잘못했어요. <laughs> 역시 난 천재였어. 네? 오케이. <laughs> 좋았어요. 아주 고맙습니다. 저에게 아주 멋진 친구를 주셨군요. 네. 나 두비두바라따 나는 슈퍼맨. 나 제목 보면 무서워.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여기 있지? 아, 하가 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배터리잖아. 우리 하나 어디 있어? 아, 지금 미치고 죽단 말이야. 여긴가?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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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시옵소서. 안 돼요. 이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아버지. 누가 해? 여러분들은 제가 쫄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놀고 있는 거예요. 자, 자, 가자. 가자. 여러분, 지금 제가 쫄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놀고 있어요. 따라따라따라따라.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슈퍼소닉.
그래요. 진정하고 침착하고 당황하지 않고 칼은 찔렸지만 나는 놀라지 않고 패기 있게 덤빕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런 지 지금 20분이 지났지만 저는 이걸 있어요. 울고 있는 게 아니라 전 지금 졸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운을 주십시오. 기운을 주면 저에게 아주 마지막으로 피규어를 얻었습니다. 피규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 저에게 기운을 네. 됐습니다. 아주 고마운 호응이었습니다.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럴 수 없어. 안 돼. 이럴 수 없어. 안 돼. 안 돼. 나 꼈어. 꼈어. 저기요, 저 꼈어요. 형, 나 망했어. 안 껴.
아니, 부엌에서 불닭 제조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제가 부엌에서 <laughs> 계속 들려, 씨발. 무슨 이게. 아니, 누가 야동 뭐야, 이씨.
나 꼈어. 형, 나 망했어. 나 꼈어.
어?
꼈어.
뭐 어떡해.
안 움직여.
누구 나 죽일 사람 없어?
야, 꺼.
아니야, 잠깐만. 왔다. 죽여줘. 아,
죽여.
꼈어.
껴서
이 뭔 짓 한기가.
몰라.
계속 눌러봐. 스페이스바.
야, 잠깐만, 왜 라이트도 안 켜져?
야, 그냥 나가, 나가, 나가. 나가기.
아, 저장 나가기잖아.
저장 and 나가. 여기에서 저장.
강제로 끄면 안 돼.
어떡해.
여기 11분.
야, 낀 지 얼마나 됐어? 1분?
설정 가가지고 적용을 해.
아, 야, 할 거면 감도 좀 낮추고 하지.
됐어, 나.
오케이, 오케이. 자, 잠시만요.
얘 멋진 얼굴.
제가 보니까 이게 화면을 이거 안 했다. <laughs> 왠지 심하더라.
그게 뭔데?
이걸 해야지 화면이 부드럽지.
뭐래?
아니, 내가 아까 했을 때는 부드러웠었거든. 집에 오자마자 테스트했을 때. 근데 보니까 왜 이렇게 끊기는 거야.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좀 부드럽게 눈 좀 시켜드리겠습니다.
나 불닭볶음면 안 먹어. 연어 먹으라 그래.
먹어야 돼.
아, 나 못 먹어. 나 지금 배불러 죽겠어. 나
아이씨, 이거 뭔데. 야, 내가 할래.
내가 할래.
아, 싫어, 내가 할래.
아니, 왜, 아니, 내 이거, 나 할래, 나 할래.
나 안 한 지 오래됐다고. 맞아. 나 안 한 지 오래됐다고. 나와.
아, 형, 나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어차피 나 이게 마지막이라고.
맞아. 나와.
아, 형, 잠깐만. 이러지 말자고, 베지터.
나오라고. 니 가서 불닭이나 가져와.
안 돼, 안 돼요, 형님.
불닭 가져와.
안 돼요, 형님. 제발 조금만요. 지금 사람들 다 지금 저 때문에 다 웃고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기기거려 해줬잖아요.
나와.
마지막 코드 하나만 잡고 갈게요.
알았어.
네, 고맙습니다. 좋았습니다, 여러분. 제 개그를 한번 더 계속하게 맞지?
내가 네 머리를 쳐서 영적인 기운이 100% 막을 수 있단 거야.
졸라 맵게 했어 내가.
야, 새싹 다리 치워.
먹고 하자고, 먹고 하자고.
새싹 다리 치워.
캡사이신 있는 게 아니야. 어이.
님들.
야, 캠을 일로 좀 돌려봐 이제. 저 컴퓨터 위로 올려서 그만하고 먹고 하자고.
잠시만.
서비스 받고.
덜덜아, 신문 설정했어.
그만해, 그만해.
안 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 여러분들 지금 몇 부죠? 5분에, 아직 5분에요? 5부 녹화가, 아휴. 야, 의자가 왜 이렇게 여기까지 들어갔어? 야, 얘 이걸 부셨어. <laughs>
야, 덜덜이 덜덜이 신음소리 캐리.
오케이.
야, 장전.
자, 여러분들 불닭 왔어요, 불닭.
님들 장전. 야, 이거 캠 여기 위로 올려.
아, 잠깐만.
애들 먹는 거 다 보이게.
자, 이거를 녹화를 아웃라스트랑 합쳐서 할까요? 아니면 지금 끊고 다시 끊고 먹고 6부 갈까요?
뭐야? 내 거 어딨어? 내 물다.
자, 5부 여기서 끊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야, 캠 갖고 와.